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도 저를 도와주실, 네, 네, 박예영 선생님하고 오늘 삼 강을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박예영입니다.
그러면 삼 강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일 강, 이 강, 네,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일 강하고 이 강이 끝나면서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음악에 의해서 일 강, 이 강, 우리가 배울 삼 강까지 시연해 보여드릴게요. 네.
어린 와이코이지 시청도 못 움직이는 데이비 까만들고 와신나게 어린 와이코이지 어린 와이코이지 oh yeah.
네. 자, 지금 우리가 일 강서부터 어, 이 강, 오늘 배울 삼 강까지 어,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다 하고 시연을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수업 나갈 것은 어, 삼 강으로서 어깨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강 때 어떻게 끝났냐면 이렇게 끝났어요. 어, 이 강 때. 그러면 여기서 삼 강이 이제, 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어, 남자는 오른발로 셋이 되면서 뒤로 후진을 해주시고, 여자는 왼발이 셋이 되면서 예, 전진을 합니다. 그러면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요렇게 여자의 어깨를 요렇게 올려주세요. 자, 다시 한번. 자, 지금, 어, 여자는 왼발, 남자는 오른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남자는 오른발을 뒤로 백으로 나가시고, 여성은, 어, 오-, 왼발이 앞으로 나오면서 다섯, 여섯 하고 하나, 둘에 요렇게 손을 얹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네.
네, 그러면 어깨걸이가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를 잘 주시해서 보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그러면 여기서 손을 살며시 쥐고 사박을 앞으로 전진합니다. 남자는 오른발, 여자 왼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네, 여기서 백팔십 도씩 돌아요. 자, 그러면 셋, 넷, 다섯, 여섯. 또 한 번 셋, 넷, 다섯, 여섯. 예, 제가 어깨걸이 할 때 그때 그 위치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한번, 에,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삼 강은 여기서 여자 남자 오른손끼리 잡아요. 잡고, 어, 여자는 앞으로 남자는 뒤로 갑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서 이렇게 손을 살포시 잡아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사박 전진을 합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여기서 백팔십 도씩 예, 돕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또 한 번. 셋, 넷, 다섯, 여섯. 자, 우리가 조금 전에 여기서 이렇게 끝났어요. 자, 그리고는 그 다음 마지막 어떻게 나가냐면 손을 여기 살포시 놓고 여자를 앞으로 나가라고. 그러면 여자는 셋부터 턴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 남자는 오른발로 여자의 손을 들어주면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네, 요렇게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제가 끊어 끊어서 예, 저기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이번에는 끊지 않고, 자, 처음 어깨걸이 시작할 때부터 지금 여자를 턴시키는 것까지 예, 계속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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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네, 지금, 어, 처음 시작하면서, 어, 어깨걸이 끝나는 자, 저기 저 동작까지 지금, 어, 보여드렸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예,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연속으로 보여드릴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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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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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넷. 제가 설명으로 계속 두 번을 보여드렸어요. 자, 그래도 아, 나는 잘 모르겠다 하고 어, 약간 고개가 갸우뚱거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끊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자, 지금 어, 여성하고 남성하고 앞으로 마주 봤을 때 오른손끼리 잡는다. 예, 이렇게 되면은 악수하는 손이 되겠죠. 그러면 남성은 뒤로, 여성은 앞으로 전진이 오면서 예, 여기서 하나 들어놓았기 때문에 남자는 오른발 뒤로, 여성은 어, 왼발을 앞으로 예, 끊어서 예, 다시 보여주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사박, 사박. 예, 나갑니다. 전진 나갈게요. 그러면 남자는 오른발, 여자는 왼발이 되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제삼 동작은 여기서 백팔십 도씩 회전이 되겠습니다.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네. 자, 여기서 손을 살포시 놓으면서 예, 여자는 앞으로 나가세요 하고 요렇게 당기면서 돌려주고 남자는 따라가시면 돼요. 예. 자, 여기서 제가 끊어 끊어 끊어서 지금 설명을 해드렸어요. 예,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자, 남자는 뒤로 여자는 앞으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앞으로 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자, 백팔십 도 예, 회전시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자, 제자리 왔죠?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손 잡았던 거를 살포시 내려놓고 앞으로 가세요. 그리고 살짝 여자를 이렇게 당겨주면서 예, 스핀을 시켜주세요. 그러면 여기 마지막 동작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번은 끊어서 하지 말고, 네, 처음부터 마지막 동작까지 연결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손끼리 잡았어요. 자, 갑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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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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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이해가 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어, 이번에는 어, 설명으로 일 강, 이 강, 삼 강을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예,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자, 양손을 잡고 남자가 사이드 구십 도로 예, 좌비켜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가, 여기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일 번이 되면서 어, 끝나는 지점이 여성하고 앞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때는 이 번으로 들어가기 위한 입구가 남성이 건너가서 예, 이렇게 서 있어야 돼요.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래야만이 이 번으로 들어가는 예, 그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남자는 여기선 다 육박이에요, 현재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삼각 스텝 우리가 배운 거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주봐. 요렇게 돼요. 네, 여기가 이 번에서는 조금 까다롭습니다. 네, 어, 그 전에는 우리가 남성이 백팔십 도로 넘나들면서 여자를 씌워서 내보내고 내보내고 두 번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마주 본, 이렇게 마주 보는 것이 아니라 약간 비켜서 네, 요런 모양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남자가 쓰고 다시 가야 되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자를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러면 이 강은 끝나게 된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삼 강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자, 위치는 아까 우리가 이쪽에서 예, 요렇게 됐었어요. 예. 여기서 우리가 또 삼 강이 시작되는데 뭐 위치는 상관하지 마세요. 위치는 예, 동작은 그대로니까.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헷갈려 할까봐 삼 강 여기서부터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어깨걸이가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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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네, 요렇게 연결이 돼서 일 강서부터 네, 제가 삼 강까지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 강 따로 배우고 이 강 따로 배우고 삼 강 따로 배웠을 때 연결이라는 게 있어요. 그 연결 그 위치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네, 그러면 자, 우리가 일 강이 끝났을 때는 남자가 이 강 들어갈 때는 백팔십 도로 건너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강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 삼 강은 마주 봅니다. 마주보고 오른손끼리 잡고 어깨걸이가 들어간다는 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연결시키는 그 부위를 잘, 예, 인식을 하셔서, 예, 어, 저기 연결을 해 주시지. 아, 따로따로 배우고, 아, 어디서부터 연결이더라? 예, 이러면은, 아, 조금 끊기겠죠. 당황을 하게 되고. 그래서, 어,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자, 우리가 일 강이 끝났을 때는 남자가 건너와서 여기 위치에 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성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됩니다. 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되겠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서 지금 아까 우리가 삼 강 할 때는 어, 여성이 이쪽에 있었어요. 그러면 위치가 또 조금 바뀌어졌지요. 그래서 당황해 하지 마시고 여기서 내가 삼 강에 대한 동작을 확실히 안다 그러면 여기서 바로 어깨걸이 들어가도 되지만, 예, 그거보다도 그러면 여기서 여성을 한번 내보내고 여기서 어깨걸이가 들어가면 우리가 삼 강 배울 때 그 원 위치로 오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수업할 때, 어, 당황해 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 강이 끝났을 때는 여성의 위치가 여기 있었어요. 그죠?
그러면, 어, 내가, 어, 삼 강에 대해서 내가, 어, 확실한 동작을 안다 그러면 여기서 바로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어깨걸이가 바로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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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지금 제가 자, 처음에, 어, 두 가지 방법으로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성이 여기 있을 때, 아, 나 삼 강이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어, 공부할 때는 여성이 여기 있었고 내가 남성이 여기 있었는데, 어, 위치가 바뀌었네. 당황해하지 마시고 여성을 여기다가 이렇게 내보내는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여기서 바로 어깨걸이로 들어가요. 예, 바로 어깨걸이 들-, 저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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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여기서 끝났어. 여기서 끝났으면은, 어, 여자를, 여자가 처음에 시작할 때 온 자기 집이 있어요. 시작할 때가 여자의 스타트 자기 집이거든요. 여자를 마무리 시키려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요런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처음에 여자를 여기다 내보내고 시작하는 거하고, 아, 여기서 어깨걸이하고 마지막에 여자를 자기 집에다 보내는 거. 예, 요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제가 두 가지를 가르쳐 드렸으니까, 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수업을 하다가 여자의 위치가 바뀌고 또, 어, 여자 위치가 바뀌면 남자 위치도 바뀌었겠지요. 당황해 하지 마시고 여자를, 예, 스타트 할 때는, 어, 여자를 내보내고 여기서 하시던가, 아니면 삼 강의 동작을 여기서 시작하시고 맨 마지막에 여자를 여기다 보내든가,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점에 대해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게 당황해 하지 마시고, 어, 틀렸다, 이거는 아니거든요. 네, 요거는 남자의 재량, 요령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잘 인식하시고 여성을 만났을 때 리더할 때, 예, 어디서 어느 장소든 그 저 방향 관계없이 여자를 여기서 스타트했으면 항상 마무리는 여자를 여기다가 세워놓는다. 그런, 어, 저기를 하시면, 예, 뭐 큰 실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삼 강 오늘 배운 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오른손끼리 잡고 남자 뒤로 여자 앞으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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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예, 이렇게 여자가 여기서 시작할 때는 여자가 제자리에 왔어요. 그쵸? 그러면은 예, 좋은데 어떻게 하다 보면 여성이 또 이쪽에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당황해 하지 말고 여자를 예, 자기 집으로 보내놓고 여기서 어깨걸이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 강서부터 우리가 삼 강까지 배운 거 음악에 의해서 한 번 더 시연해 보여드릴게요.
내 가슴을 울게 했던 내 사랑이여, 이제 멀리 떠난다고 말하지 마오. 아득하게 절 모르던 첫사랑인데 다시 만나 이 순간을 잊을 수 없어. 아, 땡땡 때리지 탕탕 서로 손을 마주 잡고서 생무지개 꿈을 안고서 또 한번 땡땡 때리시면 탕탕.
네, 자, 어, 지금 일 강서부터 삼 강까지 어, 계속 두 번을 보여드렸어요. 어, 이 정도면 뭐 그다지 어렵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게 지금 일 탄, 이 탄, 삼 탄까지 왔어요. 삼 회까지 왔는데 어, 제 거를 꾸준히 보셨다면 어, 이 스텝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큰 어려움이 없이 상박 스텝 육박으로 어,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큰 무리 없이 어, 내 수업, 내 걸로 에, 수업이 된 걸로 에, 믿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